차가 너무 좋은데 지금 소유하고 계신 차는 어떻게 되시나요?
기아 카니발 2.2 디젤 차량이고요. 9인승입니다.
아, 9인승 차량인가요?
네, 9인승이에요.
<gasps> 오, 공간이 아주 어마무시합니다.
엄청 큽니다.
오, 진짜 크네요.
제가 아기를 데리고 다니는데 유모차, 디럭스 유모차가 그 폭스 3 엄청 큰 유모차를 접지 않고 그냥 통으로 그냥 집어넣습니다.
네. 그러면 많은 차들이 있었을 텐데 이 차를 선택하신 이유가 있으신가요?
큰 차가 필요했어요. 저 이제 애기들, 아직은 애기지만 애기들이 될 수 있기 때문에 <laughs> 애기들을 위해서 큰 차 했습니다.
음. 아, 그냥 큰 차.
네.
가족들도 또 대가족이시잖아요.
네, 가족들 이제 여행 가거나 할 때도 같이 타고 가면 9인승, 7인승은 좀 4명 타고 나면 너무 빡빡할 것 같아서.
그래서 사람들을 좀 많이 태울 수 있는 9인승으로 선택을 하셨다.
네, 그래서 경부고속도로 6명 타면 9인승부터 이제 할 수 있잖아요.
그쵸, 버스.
버스 전용차로 갑니다.
아, 그런 강한 메리트를 갖고 있죠.
네. 그리고 저희 가게 소득 대비 이 차량의 가격이 적정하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이 차를 구입했습니다.
이 차의 가격은 얼마예요?
가격이 4,100만 원 정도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근데 제가 이게 렌트카예요. 장기 렌트로 해가지고 48개월 했습니다.
네.
한 달에 한 90만 원 좀 안 되게 나가는 것 같아요.
한 달에 90 정도 납부를 하시고, 그러면 유지 비용은 뭐 기름값이라든지 이런 거는 따로 들어가는 게
네. 기름은 이게 디젤 차량이니까 경유를 한 번 넣으면은 한 7만 원, 8만 원 넣는 것 같아요. 그러면 한 800km 나오더라고요. 800km 갈 수 있는.
7만 원, 8만 원 정도 했을 때 800km 정도.
네. 네.
장기 렌트로 구입하신 이유가 따로 있으신가요?
아니, 일단 장기 렌트를 하게 되면 번호판이 조금 그렇긴 하지만 <laughs> 일단 들어가는 부대 비용, 예, 추가로 들어가는 비용이 살 때보다는 적다고 생각해서.
그렇죠. 보험료도 그렇고.
네, 보험료 안 내고 세금, 차량 등록세, 취등록세 그런 거를 좀 안 낸다고 들었어요. 그래서 4년 지나고 나면은 또 다른 차로 바꾸지 않을까. 근데 카니발이 너무 좋아서 카니발 신형으로 바꾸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
그럼 타보시니까 너무 좋다.
네.
그러면 좋다고 하셨는데 이 차를 타시면서 느꼈던 뭐 장점이 따로 있으신가요?
장점이요. 크다.
크다.
제가 이전에 타던 차랑 비교했을 때 정말 말도 안 되게 너무 크고 좋아요. 이게 제가 아기가 있으니까 아기랑 같이 타고 다니기 너무 좋고.
그리고 운전하시기에도 엄청 이 시인성이 너무 좋아서.
맞아요. 앞이 탁 트여 있어서 너무 좋고, 주차장 발렛 맡길 때,
네. 네.
연예인 차 같아서 맡길 때 기분이 좋아요.
<laughs> 그래요?
<laughs> 제가 흰색이랑 검은색이랑 고민을 했는데 아무래도 큰 차는 좀 검은색이 있어 보이는 것 같아가지고 검은색 했거든요.
네.
남편은 흰색 하자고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 제가 검은색을 했더니 너무 만족한다고, 왜 자기가 흰색 하자고 했는지 모르겠다고.
그쵸. 포스적으로는 블랙을 따라올 차가 없어요.
네. 크니까 너무 좋아요.
대신에 관리하기가 엄청 힘드실 것 같아요.
맞아요. 일주일에 한 번씩 세차를 맡겨요. 세차비가 조금 많이 나오는 게 그렇긴 한데 그만큼 좋습니다.
네. 그러면 이 차를 운행하시면서 느낀 단점은 있으실까요?
단점이 진짜 몇 개 막 엄청 많이 있는 건 아닌데 일단 경사를 올라갈 때 조금 힘들어한다. 배가 조금 무겁다.
<laughs> 그쵸. 네.
그 정도. 그거랑 오래된 빌딩의 주차장을 들어갈 때 조금 꽉 차서 운전할 때 좀 벅차다? 차 문제 그 정도? 그래서 제가 이 차를 운전한 지 한 달 정도 됐는데 그 정도의 단점인 것 같아요. 그리고 검은색이라서 좀 더러워지는 게 눈에 보인다? 그 정도.
아, 관리하기 좀 힘들다. 차가 2.2 디젤. 엔진 소리가 아주 명쾌합니다. 9인승이라 공간이 어마어마합니다. 이거 시트도 올릴 수 있지 않나요?
네. 이거를 그냥 잡아 당기면 됩니다.
와우. <laughs> 도와드릴게요.
4열에 3명이 앉을 수 있어요.
대신에 이제 4열을 했을 경우에는 트렁크를 사용할 수가 없네요.
네, 조금 그게 단점입니다.
이 9인승이 지금 4열까지 있는데 일단은 2열에 탑승했을 때는 공간이 이제 주먹 하나 정도가 나와요. 이 시트 포지션을 거의 앞쪽으로 좀 당겼을 때입니다. 그래야지 2열 공간도 좀 편안하게 앉을 수 있는 공간이 나오고, 이 3열로 갔을 때 최대한 들어가면 <laughs> 좀 넓은데 뒤에 사람이 탈 수가 없어요. 그래서 한 이 정도 했을 때 포지션이 주먹 하나 정도? 그래도 이 승차감은 되게 편안하다. 가족들이 타기에는 정말 좋은 차인데 이 4열까지 펼쳤을 때는 트렁크에 공간이 아예 없어요. 트렁크에 공간이 없기 때문에 그걸 좀 감안하셔야 합니다. 가족이 많으신 분들은 카니발을 추천드립니다. 접을 때는 이야, 이야.